광기의 극우대 빅텐트 어느 누가 내란 극우 세력에 가담하겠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망상에 취해 헌정질서를 무너뜨리려 한 내란 세력들이 내란 극우 후보를 앞세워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찬탈할 꿈을 꾸고 있습니다. 이들은 권력을 잡을 수만 있다면 누구와도 연대를 하겠다고 합니다. 김문수 후보와 국민의힘이 말하던 광폭의 빅텐트는 내란 세력과 극우 폭동 세력을 모두 아우르는 광기의 빅텐트입니까? 전광훈이 키우고 윤석열이 지지한 후보답습니다. 하지만 제 정신인 사람 가운데 내란이 종식되기를 염원하는 민의에 맞서려는 광기의 빅텐트에 참여할 사람은 없습니다. 당장 김문수 후보가 러브콜을 보낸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도 찢어지고 망가진 텐트 같다며 빅텐트를 혹평했습니다. 어느 누가 내란 극우 세력에 가담하겠습니까? 내란 세력과 극우 세력이 결탁한 광기의 빅텐트로 국민을 호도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내란과 극우 수렁에 빠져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국민께서는 더는 이들의 준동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어게인의 망상에 사로잡힌 내란 극우 세력의 광란을 국민과 함께 막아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